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미카쌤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선크림 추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들 중에서 한 6가지를 꼽아봤고요. 제가 선크림을 고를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일단 백탁이 없어야 되고요, 당김이 없어야 되고, 마스크를 내렸다가 올렸다 하면서 그 마찰로 일어나는 밀림 현상이 없어야 되고, 얼굴의 수분도가 어느 정도 높은가, 요 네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작! 자, 오늘 테스트해볼 선크림은요, 키엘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SPF가 50에 플러스가 4개짜리인 제품입니다. 컬러감은 이렇게 크리미한 화이트 느낌의 컬러고요. 살짝 흘러내릴 수 있는 묽은 제형인데 슥 미끄러지듯이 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광택감이 살짝 도는 게 보이시죠? 건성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촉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얼굴에 일단 한번 직접 도포를 해볼 거고요. 수분도를 얼마나 촉촉하게 채워줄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킨 로션까지 바른 상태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도는 10.8, 유분도가 4.8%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선크림을 바른 직후에 어느 정도의 수분도를 보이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발림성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 면만 퍼발랐는데 뭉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균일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의 제형입니다. 저는 요즘에 피부 화장을 두껍게 하지 않기 때문에 살짝의 톤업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지금 봤을 때 아까 손등에서 발색했던 것처럼 광택감이 살짝 보여지죠? 이렇게 밀키한 타입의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하고 시간이 지났을 때 수분도를 쫙 뺏어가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당김이라든지 수분도가 날아가는 그런 제형감은 아니고 굉장히 촉촉하면서 유분도와 수분도를 같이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과연 수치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도는 15.3이고요. 유분도는 6.8로 수분도와 유분도 두 가지가 같이 이렇게 동반 상승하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느낌이 맞았구나. <laughs> 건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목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자연스러운 게 보이시죠? 선크림을 발랐을 때 좀 하얘지는 게 싫어요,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꼈을 때 밀림 증상이 있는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이 100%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 부분도 지금 같이 체크를 해보고 있거든요. 객관적인 시간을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시각이 4시 41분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3시간 후로 맞춰놓고 3시간 후에 밀리는 현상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뿅!
오늘의 선크림은 셀퓨전씨에서 나오는 레이저 선스크린 100, SPF가 50에 PA가 플러스가 3개짜리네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짜놓은 모양 그대로 떨어질 생각을 안 할 정도로 되직한 제형입니다. 밀키 제형의 선크림에 비해서는 발림성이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 근데 발림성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밀착력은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인 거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거거든요. 얼굴에 직접 바르기 전에 수분도와 유분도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도는 11.8을 가리키고 있고요. 유분도는 5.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번 반쪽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에서 테스트했던 거와 같이 되직한 느낌의 포뮬러가 느껴지는 제품이고요. 지성이신 분들이 좋을 것 같은데 유분감도 굉장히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라서 건성이신 분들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듭니다. 자외선이 닿기 쉬운 부분, 광대 있는 부분 여기 한 번 더 레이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등에서 텍스처를 봤을 때는 되게 건조해질 것 같았는데 막상 바르니까 오일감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네요. 실제로 어떤지 테스트 해볼게요. 수분도는 14.8을 가리키고 있고요. 유분도는 6.6입니다. 생각보다는 수분감과 유분감이 충족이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목톤하고 살짝 비교를 해봤을 때도 톤업 효과가 좀 많이 나죠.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밝혀주는 느낌은 아니고요. 흰색 물감을 바른 듯한 느낌으로 좀 하얘지는 느낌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12시 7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3시간 후에 밀려나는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후 3시 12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면이 굉장히 매끄럽게 유지가 되면서 때처럼 밀린다든지 제품이 이렇게 움직인 흔적이 거의 없죠. 밀릴 것 같았지만 밀리지 않았다. 그러면 다음 선크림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뿅! 오늘의 선크림은요, 닥터지에서 나온 선크림이고요. 메디 UV 울트라선 셀퓨전씨의 컬러감과 비슷하고 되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발림성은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니고요. 제가 양을 조금 많이 해서 좀 뭉쳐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얼굴에 펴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수분도와 유분도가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수분도는 13.2%가 나왔고요. 유분도는 5.9%. 반쪽만 한번 발라서 비교를 해볼게요. 생각한 것보다는 좀 잘 발리는 느낌이고요. 셀퓨전씨랑 유사한 느낌이기는 한데요. 선크림 향이 셀퓨전씨보다는 강하게 나고 있어요.
이게 마스크를 안 끼고 있을 때는 선크림 향이 별로 신경이 안 쓰이는데 마스크 안에서 향이 이렇게 머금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맡고 있으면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뭉침 현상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요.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끝까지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블렌딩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뭉침 현상을 조금 더 최소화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살짝의 톤업은 있는 것 같아요. 바른 직후에 유수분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분도는 13.5 그리고 유분도는 6.0을 나타내고 있어서 수분도와 유분도가 거의 상승을 하지 않았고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끈적임은 있는데 깔끔한 편에 속하는 그런 마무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일리한 느낌이 조금 덜하기 때문에 건성이신 분하고 지성이신 분들 적합할 것 같은 그런 텍스처이긴 하거든요. 일단 얼굴 전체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역시 이 마스크 안에 지금 선크림의 향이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 10시 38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3시간 후에 만나요. 뿅!
지금 시간은 1시 42분이고요. 한번 얼굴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강하게 느껴졌던 그 냄새가 거의 안 나는 느낌이에요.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마스크 안에서 좀 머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났을 때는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 느낌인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의 테스트인데 지금 봤을 때 거의 묻어남이 없을 정도로 밀림 현상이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닥터지 선크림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늘의 선크림은 달바에서 나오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입니다. 컬러감은 크리미한 옐로우 톤이 살짝 도는데 화이트에 가까운 느낌이긴 하거든요. 너무 되직하지도 watery하지도 않은 제형감인 것 같고요. 발림성은 굉장히 좋아요. 수분도가 굉장히 높은 수분크림을 얼굴에 얹었을 때 그런 발림성이라고 할까요? 톤업 효과는 거의 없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에 바르기 전에 수분도와 유분도를 한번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수분도는 12.6, 유분도가 5.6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선크림 직접 바르고 나서 유수분 밸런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감보다는 유분감이 좀 더 느껴지는데요. 셀퓨전씨처럼 묵직한 오일리한 느낌은 아니고요. 건성이신 분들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는 합니다. 지금 보셨을 때 여기랑 여기랑 톤 차이가 거의 나지가 않죠? 광택감 같은 거는 뛰어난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마친 다음에 오일을 얼굴에 발랐을 때 그 정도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산뜻한 제형을 찾는 분이시라면 조금 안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자, 이제 바른 다음에 유수분도도 체크해볼게요. 오, 수분도는 18.8이고요. 그리고 유분도가 8.4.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높게 상승을 했다. 건성 피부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었던 이유가 있었네요. 지금 시간이 11시입니다. 11시. 3시간 후에 다시 볼게요. 뿅!
3 hours later.
2시 3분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육안상으로 뚜렷하게 보이진 않는데요. 살짝 밀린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신경 쓰였던 점은 다른 제품에서는 느껴지지 않는 눈 시림 증상이 살짝 있었거든요. 눈 주위에 가깝지 않은 부분 위주로 이렇게 발라서 해주시면 눈 시림 증상이 조금 덜하긴 하실 거거든요. 그럼 달바 테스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뿅! 오늘의 선크림은 랑콤에서 나온 UV 엑스퍼트 유스 실드 밀키 브라이트. 이름이 굉장히 기네요. 컬러감은요, 약간 거의 화이트한 느낌이긴 한데 흘러내릴 것 같지도 너무 꾸덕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텍스처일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펴바를 때는 굉장히 잘 펴발라졌지만 손등에 뭔가 하얀 가루들이 이렇게 밀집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향은 플로럴 향 같은 그런 느낌의 향이 살짝 나는 게 좀 특이사항이긴 하네요. 수분도가 14.6, 유분도는 6.5 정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어제 제가 약간 팩을 하고 자서 그런지 수분도와 유분도가 살짝 높게 나온 감이 있기는 하네요. 일단 얼굴에 발랐을 때 시원한 느낌이 살짝 돌아요. 근데 선크림이 너무 소량만 사용하면 안 되고 좀 양이 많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좀 많이 뭉치기도 하고 매끈하게 발리는 느낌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쪽보다는 좀 밝아진 느낌이 있죠. 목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살짝의 톤업 효과는 있는 것 같은데요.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베이스 제품이 올라가면 더 이렇게 화장이 뜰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제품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양쪽 다 바른 상태고요. 일단 발랐을 때 유수분 밸런스가 어떻게 변화를 했을지. 수분도는 17.0이고요. 유분도는 7.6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수분 밸런스가 충분하게 충족된다기보다는 뽀송뽀송한 마무리감을 보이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크림을 바르고 나면 되게 기름진 느낌이 확 묻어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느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질퍽질퍽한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유지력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얼마나 제품이 밀리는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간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간을 보시면은 오후 12시 47분입니다. 3시간 후에 어느 정도의 밀림 현상이 있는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원래 피부 화장을 계속 안 하고 객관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팅이 급하게 요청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도저히 생얼로 갈 수가 없어서 약간 피부 화장하고 라인만 살짝 그리고 다녀왔거든요. 지금 시계를 보면은 3시 52분. 지금 마스크를 내리고 봤을 때 밀림 현상이 거의 없고 선크림이 얼굴에 쫙 달라붙어서 움직임 없이 뭔가 이렇게 딱 밀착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손으로 일부러 이렇게 밀어봐도 굉장히 픽싱감은 좋으면서 썬블럭 효과가 머무르고 있다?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제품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뿅!
오늘의 선크림은요, 에스쁘아에서 나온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다른 제품들이랑 차별화가 되게 핑크빛을 띠고 있어요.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제형감을 봤을 때는 약간 꾸덕하지 않을까? 처음에 짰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밀키한 느낌으로 이렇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굉장히 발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톤업 효과 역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맡았을 때 약간 꽃향 같은 느낌? 선크림의 향도 신경 쓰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얼굴에 한번 펴발라보도록 할게요. 연한 핑크감이 돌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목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허옇게 동동 뜨는 느낌이 아니고 되게 자연스럽게 톤업된다. 근데 덧바르실 때는 약간 조금 뭉치거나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조금 빠르게 펴발라주시면은 그래도 좀 최소화하실 수가 있거든요. 마무리감은 약간의 오일리한 느낌이 남기는 하는데 달바라든지 칙한 오일리한 느낌보다는 촉촉에 가까운 느낌. 손에도 그렇게 막 유분감이 엄청나게 막 묻어나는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안 묻어나진 않습니다. 얼굴에 수분도와 유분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수분도는 12.2, 유분도는 5.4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반대쪽 한번 볼게요. 이쪽은 지금 선크림을 바른 쪽이고요. 수분도는 14.7, 유분도는 6.6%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촉촉한 느낌의 선크림은 맞는 것 같고요. 마무리감 역시도 산뜻과 오일리한 느낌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42분입니다. 3시간 후에 알람을 맞춰놓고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오후 4시 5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살짝 내리고 확인을 해본 결과 여기 이렇게 밀린 것 같이 제품이 뭉쳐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톤업 효과가 굉장히 좋은 반면에 마스크에 마찰이 생겼을 경우에 때처럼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테스트를 마치도록 할게요. 뿅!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 피부에 딱 맞는 선크림을 찾아서 여기저기 헤매고 계시는 선크림 유목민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